많은 분들이 어, 캐나다의 차량이 왜 이렇게 비싸냐, 중고차인데도 왜 이렇게 비싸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거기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릴게요. 첫 번째, 한국처럼 자국 차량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모든 차량은 외제 차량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 신차 값은 올라가고 중고차 값도 거기에 맞춰서 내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캐나다는 일본 차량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일본 차는 전 세계 어디를 가셔도 어, 감가상각 대비 최고예요. 그러다 보니 어, 한국보다 체감상 중고차 값이 높다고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세 번째, 캐나다 차량이 한국 차량보다 동일한 차량, 동일한 주행거리를 갔을 때 컨디션은 캐나다 차량이 훨씬 더 좋습니다. 도시 도시마다 거리도 긴 만큼 동선 하나하나가 굉장히 길다 보니까 차량이 멈추지 않고 고속주행으로 계속해서 달릴 수가 있어요. 한국 같은 경우에는 짧은 동선을 오랫동안 가기 때문에 엔진과 엔진 부속품들의 성능이 현저하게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비씨주 같은 경우에는 눈이 다른 지역보다 현저히 적게 옵니다. 염화칼슘 때문에 생기게 되는 하단 부식들이 굉장히 적어져요. 차량 컨디션이 그만큼 좋다는 거죠. 그래서 캐나다 비씨주 차량이 가장 고가로 거래되고 손님들이 느끼시기에도 비싸다고 느끼시는 거예요.